네, 안녕하세요. 내 심장을 쏴라 연출한 문재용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예. 저희가 부산까지 내려왔는데 영화의 도시 부산에 내려와서 여러분 이렇게 주말에 와주셔가지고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집에 돌아가셔서 인터넷에 댓글과 SNS에 좋은 글들 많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부산에 왔더니 부산 구 중에 진구가 있더라고요. 저희는 여진구가 있는데 아무튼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내 심장을 쏴라에서 점박이 역할을 맡은 박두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영화 보셨죠? 이 자리를 빌어서 진구한테 미안하다고 하고 싶어요. 네, 참 맞고 때리고 많이 해서 뜨거운 여름날 아주 그냥 서로 피땀 흘리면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반응 보니까 되게 뜨거운데 조명 때문에 그런가? 아무튼 <laughs> 되게 뜨거운데 요 느낌으로 집에 가셔서 SNS에 아주 격하고 아름다운 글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 심장을 쏴라에서 춘영 역을 맡은 여진구입니다. 네, 더 여름에 찍어서 네, 땀을 흘리긴 했는데 두식이 형 말처럼 이렇게 피땀까지는 안 흘렸고요. 네, <laughs> 더웠습니다. 네, 다들 그리고 잘 봐주셨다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부산에서 이렇게 무대 인사하면서 있는데 너무 다들 너무 밝게 또 이렇게 환영해 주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요. 네, 역시 영화의 도시라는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laughs> 이제 민기 형이 고향이 부산이잖아요. 그래서 네, 근데 못 오시니까 좀 많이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좀 네가 형 대신해서 부산에 내려가서 좀 꼭 관객분들에게 좀 들려드리고 싶은 대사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좀 대신, 네, 또 영화도 보셨으니까 기억이 나실 텐데 저한테 좀 대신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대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오빠 왔다. 네, 민기 형이 꼭 들려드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네, 저희 그냥 가기 아쉬워가지고 이벤트 하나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거 배우분들이랑 감독님이 공 3개 던지실 텐데요. 받으신 분은 네, 저희가 네, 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진짜 무섭다.
한 분씩 인사하시고. 네, 영화 재밌게 보신 만큼 좋은 댓글이랑 좋은 평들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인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